영주시 하망동과 CJ헬로 영남방송이 지난 6일 하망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김장 봉사를 실시했습니다. 이날 봉사에는 하망동 직원과 도움단체, 영남방송 직원 등 50여 명이 참여했으며 어려운 이웃을 위해 김치 700여 포기를 담갔습니다.
관내에 이제 차상위 계층인 그 장애인과 그다음에 독거노인, 그다음에 이제 모자가정 이래 저들이 한 210가구에 한 1020kg 정도 해서 배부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겨울이 잘 나도록 저들이 이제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합니다.
김장 봉사활동을 통해서 불우한 이웃들이 좀 따뜻한 겨울을 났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. 내년에도 더 많은 봉사활동을 통해서 우리 지역민과 함께 발전하는 CJ헬로 영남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